Hi hi염. 너도 말해.
하이요.
누구게? 응, 바로 안 해, 정연이지? 김지호 누구야? 뭐 하고 있어서? 오늘은 Sunday인데.
Sunday morning.
It is. 옆에 감별사 있음? 네, 여기 있어요.
안녕하세요. 감별사입니다.
정연이가 하나 하나 하나. 얼굴은 안 돼. 이미 스포 했잖아, 내가.
무슨 스포했는데?
사진 보냈어.
나, 나도 보냈어.
<laughs> 그럼 실시간 이 주? 티엠아이. 오늘 점심으로 햄버거를 먹었어요.
진짜?
응.
언제 먹었지?
난 출근 늦었잖아.
나도인데. 아, 뭐. 배고픈데?
그리고 아침에 이불 빨래도 했어요. 너는? 티엠아이.
나?
응.
음, 없어.
없대요. 째용이는 없는데 지금. 째용이는 없어요. 우리가 꼴찌거든요. 뮤비야? 뮤비는 진작에 찍었지. 너 인스타 안 올린 지 얼마나 됐냐?
나?
응.
몰라. 왜?
나 너무 오래됐어.
너?
어.
나 너보다 오래됐을걸?
아무래도 그렇겠지?
나 오월 십사일 날 올렸어.
나는 진짜 올릴 사진이 없어.
나도.
너무 일상을 보내지 않고 있어서. 유지비 지호 언니 일본어 도전하자. こんにちは 트와이스の 지효 です.
어, Take Down 스포일러 해달래. Take down, take down, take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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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Take down, take down. It's a take down. So sweet, uh, is in the eye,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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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get high, baby.
그 노래가 안 나왔지?
이 부분은 나왔을걸?
나왔나?
I'm about to switch up this vibe. I finally open my eyes. It's time to take it back into the night. And I put your and you're right with it. And you get some out of my way. I don't take you into <laughs> Take down 태권도도도 이렇게 읽히나 봐. 그렇게 들린대.
아, 진짜?
<laughs> 태권도도도. Take down, take down, 태권도도. 지금 라이브 중이에요. 감사합니다. 오늘 기분 좋아 보이시네요, 지효씨? 그렇지 않아요. 오늘 delay가 짱 심하거든요? 근데 좀 완전 일찍 일어난 게 아니어서. 그래서 지금 어묵 먹고 있어요. 에이에스엠알. <laughs> 매워서.
방송인데.
귀 간지럽대.
너무 가까이서 있어.
매워. 생각보다 매콤한 맛이 있고 엄청 뜨거워요. 방금까지 막 팔팔 끓다가 온 것 같아. 에이에스엠알 좀 하나요, 저?
어?
왜?
아, 안 나.
정연이도 에이에스엠알 한번 해볼게요.
어때? 나의 에이에스엠알.
응? 너무 가짜 같아.
시끄럽대?
어?
시끄럽대?
저게 라면인가요? <laughs> 이건 귀가 아프대. 텔레토비 쿠키 먹방 소리 같아. 다들 저녁 먹었나?
유키.
나는 어묵이 조금 딱딱해져서 차가울 때 딱 좋아.
응. 진짜 나랑 입맛 진짜 안 맞아. 나 일부러 담궈놨는데 위에 차가워가지고.
아, 진짜? 나는 그 위에가 좋아. 그게 더 쫄깃쫄깃해.
음. 흐물흐물한 게 맛있지. 원스들은 어묵 어떤 거에 흐물파래 다들. 물렁물렁파.
진짜?
응. 푹 익은 거.
아, 그건 싫어. 푹 익은 거 싫어. 퍼진 거 싫어.
나도 퍼진 건 싫어.
응.
나는 이번에 지효의 데이트 상대를 알고 있다? 정연이 거 떴나 데이트?
응.
누구였지?
나랑 쯔위.
아.
다현이랑 채영이 떴어.
응.
너 아직 안 떴어?
응.
누구지?
알지? 몰라?
몰라. 근데 뭔지 알지 않을까? 왜냐면 지금 다 떴거든, 너 빼고. 그럼 남, 남은 애들
아, 그래? 아, 그러네. 뭐야?
아닐까? 모르겠다. 누구야?
응. 누가 두 번 할지 몰라서 그런 거 아닐까?
너 두 번이야?
아, 두 번 했어, 난.
그냥 알려줘, 원스한테.
그래. 나 모모랑 또 찍었어. 응? <laughs> 에휴, 거짓말. <laughs> 나 나연 언니랑 찍었어.
아, 목 아파.
아, 옷 때문에?
어?
옷 때문에? 와, 너 되게 의상 너무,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
아, 야하지.
미친 거 아니야?
나 야하지. 어, 야.
야!
원래 이렇게 입는 거야.
미쳤다. 완전 핫하다.
그치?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내가 이걸 풀어서.
응.
아, 이게 있구나.
뭐해, 유정연 천 가리래.
응.
우리 바보 아니다.
Take down, take down.
Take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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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Take down, take down, take one, down, down, down.
추워 조금.
그래?
너 추워 안 추워?
딱 좋은데.
그래? 그러면 괜찮아.
아니 아니야. 좀 이거를 온도를 좀 올리고. 난리 챌린지 해달래.
난리가 뭔데?
Everything's 난리 나 나 나 나 나 난리 나 나 나 나 나 난리.
그거는 우리의 컨셉이 아니야.
우리의 컨셉은 뭔데?
우리는 상콤상콤.
우리 아직도 상콤상콤이야?
어.
원스들 이번 정규 저거 컨셉 맞춰봐. 이번 타이틀곡. 맛있겠다.
응.
너무 맛있어.
이건 파랑 같이 먹어야 돼.
청량 여름. 청량인가?
청량? 은 아니지.
여름이긴 한데 청량하진 않은데?
근데 나는 여름도 모르겠어.
그래?
응.
여름 느낌은 있는데. 그럼 후덥지근한 여름 노래인가? 후덥지근하진 않잖아.
후덥지근은 아니야. 근데 더운 여름도 아니야.
음.
그 중간 어디.
음. 약간 애매한 여름인가? 다이브처럼? 그냥 다이브 같은 느낌은 아닌데.
다이브 같은 느낌은 아니야.
완전히 춤출 수 있는 노래긴 해. 다이브는 완전 춤출 것 같은 노래는 아니잖아. 안 추고도 뭔가 살랑살랑 이런 느낌이 있는데 살랑살랑 바이브는 아니야.
그치? 응. 다이브가 뭐지?
걸.
노래 어떻게 돼? 춤참 콜라.
야.
<laughs> 뭐였지? 너 왜 이래 귀여워.
이거 안무는 기억이 나는데? 뭐잖아.
<laughs> 너도 모르잖아.
뭐, 자꾸 이번 노래랑 섞여가지고 스포할 것 같아.
하이.
다이브 가사가 뭐였지, 원스들? 오늘 늦게 자, 일찍 자? 뭐 뜨나? 내가 시간은 모르겠는데 좋은 일이 있긴 한, 한 듯?
잠시만. 아, 오늘 아니야.
오늘 아니야?
어.
아, 오늘 아니래요. 일찍 주무세요.
응.
내일, 내일 늦게 자라고 해줘.
봐봐. 그게 오늘이야.
그게 오늘이야?
응.
아,
안 돼, 원스들. 늦게 자요.
아, 오늘이야?
응.
아, 오늘, 오늘 늦게 자.
오늘 늦게 자야 돼. 응, 오늘 늦게 자, 늦게 자.
오늘 대박인
응.
거 뜬다. 오늘
헐, 알겠어. 밤샐게.
밤새, 안 새도 돼.
응.
근데 뜨고 밤샐 수도.
응. 으.
으.
찐방지? 찐방지를 기다렸어?
찐방지는 좀 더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맞아. 미안, 아직 계획이 없어.
어.
쓰리믹스 앨범?
음, nope.
원서들 똥촉 멈춰. 뭐가 오긴 오죠.
<laughs> 너는 거의 그 팬들의 아이디가 조가 엄청 많다.
아, 그래? 넌 어떤데?
나는 다양한데? 다 조기바, 조기요.
<laughs> 정연이는 윽이래, 윽.
나는 자기 이름을 쓰는 분들이 많아.
아, 그래?
어. 원스 자기, 본인 이름.
너가 잘 불러? 땡땡땡 그거 해서?
어.
그래서 그런가 보다. 난 그거를 잘 안 쓰게 되더라고.
아,
그게 아이디가 자기 이름이 아닌 사람도 있으니까 안 쓰게 돼.
아. 지효에게 소리치지 말라는데?
네! 왜 그래? 쓰리믹스 도미노 커버를 달라고? 이미 했잖아.
도미닉이 뭐야?
<laughs> 도미노.
아, 도미노.
아, 음원?
그거는, 그치.
쉽지 않지, 그거는. 일이 많이 복잡해지죠?
그거 할 바에는 앨범을 새로 내는 게 낫겠어.
오! <laughs> 멜프로 끓여오거라? 아, 우리 진짜 바쁘다, 올해.
요즘 보는 드라마 있어? 너 있어?
나 당신의 맛.
어! 나도!
재밌어.
그 너무 재밌더라?
응. 그거랑 미지의 서울.
음, 미지의 서울은 아직 안 봤어.
재밌어. 재밌어.
바쁘다 했지만 벌써 상반기가 지났는걸?
삼십, 사십, 이십 분 뒤.
상반기 동안 준비를 했으니까. 그렇지.
나도 준비 없이 나가고 싶다.
음, 우리도 그러고 싶어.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컴백하고.
음. 머리에 그냥 따라락 다 입력되고 알아서 다 찍혀있고 원수들 만나는 것만 하고 싶어.
응, 응, 응. 나중에 그런 세계가 오겠지?
근데 그러면은 이 직업에 그게 없지 않아?
응, 그런가?
음. 깜고 대장으로서 고양이 그림자 사진이 없는 게 슬퍼요. 헉! 알았어.
그게 뭐야?
나중에 이렇게 귀, 이렇게 귀를 이렇게 만들어서 쭈그려 앉아.
응, 응,
그리고 그림자를 하면 고양이 모양이 됐거든?
어.
밤에 이렇게 딱 해가지고 그림자로.
아, 그림자로?
응.
음,
내가 그거 꼭 오늘 찍어줄게. 그림, 이거 챌린지가 있어? 그냥 사진인 거지? 정연이는 강아지 해달래. 강아지는 어떻게 하는 거지?
물어봐.
어떻게 하는 거야? 인스타도 올려줘. 노력해볼게 꼭. 어디 나갈 때마다 그럼 사진을 예쁘게 입고 찍어야 될 것 같은 부담이 된단 말이야. 그림자만 올려? 인스타에?
와,
뜨끈뜨끈해.
<coughs> 진짜 좋아.
마, 이미 마셨어.
아, 그래?
오늘 마지막 순서는 미나예요. 우리가 그, 내가 그 전, 정연이가 그 내 전, 맞지? 너 내 앞이지?
몰라.
그럴 거야. 미나, 오!
Oh, sorry.
오. <laughs> 성량 좋다.
시끄러웠다면 sorry.
너 나랑 고양이 강아지 같이 해서 찍자. 내가 강아지 찾아볼게.
언제?
대신 나 퇴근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
아, 싫어.
싫대, 정연이가.
그거는 싫지.
아무래도.
근데 이거 너 커피 해준 거 같은데?
어, 나 이미 아까 하나 받아서 마셨어.
이건 뭐야?
최소 주문? 모르겠네. 마실까? 언니 승관 씨랑 무슨 프로그램 찍었어요? 뭐 찍었어요. 그래서 그날 그거 끝나고 챌린지를 찍었고, 아, 원스들이 좋아할지 축하해줄 일이 있어가지고 좀 기다려보세요.
근데 원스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좋아할지 싫어할지 난 사실 잘 모르겠긴 해.
그래?
응.
아니야, 좋아해. 우리 원스들은 다 좋아해. 그치?
원스들 싫어하는 것도 많아.
아니야, 네가 나온 거면
원스들 셀카 안 보내는 거 싫어해. <laughs>
아니야. 좋아할 것 같아.
그래?
어. 뭔가 새로운 것들도 있고.
뭐든 좋아? 얼굴만 볼 수 있으면 좋아?
그래.
제발.
우리도 이제 연차가 쌓였는데. 할 수 있다, 그치?
뭐 우결하는 것도 아니고 싫어할 것까지야. 뭐 그런 류는 전혀 아니긴 해요.
우결하면 웃기겠다.
<laughs>
<laughs> 무슨 관이야? <laughs> 야, 그거 재밌겠다.
모모 빼고 다 안아주는 거 보고 슬펐는데 모모랑 사진 찍었다고 하니까 갑자기 행복해졌어?
모모 빼고 다 안아줬다고?
그 무슨 말이지? 환승연애 패널이면 재밌겠대. 아, 우결 아니야.
우결 절대 아니지. 우결이 지금 방송하지도 않는데.
음. 아, 미사모 돔투어 백스테이지에서 지효가 모모랑만 포옹 안 했어. <laughs>
<laughs> 왜 그랬어?
몰랐어. 정신이 없어가지고. 나
아니야. 이게 몸으로 나오는 그 어색함 때문에.
아니야! 나 모모랑 안 어색해!
까먹은 거지.
근데 원스들이 좀 모모랑 어색한 걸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해. 우리가 친해지면 좀 서운해할 것 같아.
아니?
아니야.
<laughs> 누가?
<laughs> 왜 모모를 만지는 게 그렇게 무서워? <laughs> 안 무서워. 진짜 안 어색해. 모찌 데뷔 초엔 볼도 맞대고 더 다정했어.
어머.
그랬어? 기억이 안 나.
설마만 하네.
뽀뽀도 해주고 그랬다. 그건 좀 거짓말. 모모, 모찌 둘이 막 브이앱도 하고 그랬어. 아니, 지금도 하려면 할 수 있어. 어색하지 않아. 지효가 데뷔 초에는 더 애교가 있었어. <laughs> 브이앱이 없어. 내가 이번 데이투 올라올 거에서 그런 거에 관련돼서 얘기한 게 있으니까 데이투를 보시길. 세정이랑 같이 너를 본 게 그리워. 그것도 곧 볼 수 있을 듯. 어묵 다 먹었지. 바로 두 개 그냥 싹 먹어버렸지. 이번에 준비한 거 맞나 보네. 몰라, 이제 스포 그만할 거야. 이제 끊을게. 너도 인사해, 정연아.
안녕.
오늘도 좋은 주말 보내세요. 빠이빠이. <laughs> 안녕. 뿅.